뭐 하는데? <laughs> 아니, 어디를 가는데? 엄마 도망 못 가게. 엄마 신발 줘 이제. 엄마 도망 안 간대. 어? 뭉치의 개팔상팔. 아, 더워. 가자. 어. 어디 가는데? 어? 와 이라노 야가? 어? 어디 왜 이래? 이거 왜 이라노? 이거 갑자기 개가 미쳤나 이거 왜 이래? 어? 왜 이러는데? <laughs> 뭐 하는데? <laughs> 아니 어디를 가는데? 이 정신 나간 놈아. <laughs> 뭐 하는데? <laughs> 개가 와 확실히 코가 좋네. <laughs> 뭉치 엄마 어디 있어? 어?
왜 왔어?
엄마 여유롭게 쉬고 있는데 엄마 방해하러 왔어.
엄마 혼자 쉬고 싶었는데 왜 왔어?
어?
니만 오지. 제가 왜 데리고 왔어? <laughs> 뭔 소리고? <laughs> 아이고.
<laughs> 걔가 알로. 아웅 아웅. 와, 그 미친놈처럼 뛰는 거 봤나?
어, 어디서부터 뛰던데?
어. 와. 이거 오더만 갑자기 그 개가 눈가리가 돌아가 비던데.
이제 알았어, 뭉치. 엄마 냄새 진했어. <laughs>
어. <laughs> 엄마 도망 못 가게. <laughs> 엄마 도망 못 가게 신발 딱 들고 있어. 니가. 이 뭉치 갚이자 우리.
갖고 와지마. 안 돼.
뭉치 엄마 잘 있어라 하고 갚이자 우리. <laughs> 뭉치 신나갖고 가는데. <laughs> 뭉치 우리 도망 갚이자. 에이구, 또 착해갖고 갖다 주러 온다.
한 바퀴 돌았어. 신발 물고 와. 어?
엄마 도망 못 가게 하려고 딱 그 물고 도망 갚였는데 와 다시 갖다 주노.
신발 숨겨 놓으면 찾을 수 있는 거 아이가?
내일 한번 해볼래?
<laughs> 아니. 얻을 게 없다.
아니 뭐 하는데 또 걔가 돌았나 진짜. <laughs> 쟤 제정신 아닌기다 야도. 어? 그 묻지, 아 엄마 발냄새 묻히려고. 어? 사람들이 놀랜다. 니 개 꾸릉내하고 엄마 발꾸렁내하고 섞여가지고 개 수왕 꾸릉내다. 개 수왕 꾸릉내. 그만해라. 저기요. 마. 마. 어. 자, 엄마 시계 놔두고 가자.
아, 가야지.
엄마 신발 줘 이제. 엄마 도망 안 간대. 어?
엄마 신발 줘.
걔 콧구멍 봐라. <laughs> 엄마 신발 줘.
엄마 신발 갖고 와.
뭉치 엄마 줘.
가져와, 가져와. 옳지, 옳지, 가져와. 아이고, 잘한다. 갖고 와.
엄마 줘.
가져와, 이리 와. 들고, 물고 와. 갖고 와.
좋은데.
일어나, 일어나.
냄새 좋은데.
물고 일어나야지. 가져가.
뭉치 일로 와.
그 풀 먹지 말고 일로 와. 일로 와. 이거 완전히 습관됐네 이거 뭉치. 맨날 여기 엄마가 있는 게 아니야. 어제 한번 엄마 봤다고 이 새끼 이거 맨날 엄마 있다 착각하는 거 아이가. 개 뽀록 개코로 임마 한번 엄마 찾아놓고. 맨날 엄마가 여기 앉아 있는 게 아니라니까. 에이구, 어제 이어서 한번 찾았다고. 개 탄정 났네. 개 탄정 났어. 난리 났다 난리 났어. 세상 똑똑한 척 찍어다. 여사님 여사님 일로 와. 걔가 정신을 못 차려요. 어? 어디 있는데? 아니 그 <laughs> 여사님이고 일로 와. 이거 충격났다 충격났어. 막 개 없는 사람들 서러워서 살겠나 무시야. 엄마 한 번 봤다고 그걸 딱 기억해갖고 막 또 찾으려고 난리를 치네. 난리를 치네. 세상 똑띠다 막 이렇게. 와서 좀 만지줘라. 어제 니 봤다고 그 개가 막 씨 콧구멍을 쳐 제끼 들고 난리를 치더라. 개가 막 난리가 났다.
엄마 찾았어. 응? 엄마 없어갖고 실망했어. 응?
잠깐만, 로봇 청소기 좋은 거 한 개 샀네. 이 청소 개가 쓰네.
에이.
개가 왜 쓰노 요새. <laughs> 어? <laughs> 아, 이 서서 청소하는 모드도 있는 기가. <laughs> 아, 앉아, 이제 씻자. 안 설치도 돼. 이제 됐어. 그만 설쳐.
엄마 찾았어.
일로 와.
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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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
청소 그만해. 전기세가 더 나온다 니나. 일로 와. 내려와. 일로 와. 아, 이제 씻자. 걔 엄마 봤네. 에이, 진짜 개 없는 사람들 이 영상 보고 또 서럽겠다 서럽겠어. 야오. 고양이 있는 사람들도 서럽겠네.